고린도는 지중해를 동과 서로 나누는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에베소나 알렉산드리아와 같이 주변 나라들뿐만 아니라 거대한 대륙과 대륙을 이어주는 중요한 위치의 항구 도시입니다. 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고요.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면 유익한 점도 많겠지만 단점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유는 다르지만 과거 솔로몬 때를 생각해보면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온갖 우상과 음행한 것들이 이 고린도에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잖아요. 그리스는 어떤 곳입니까? 아프로디테나 제우스와 같은 가짜 신들이 판을 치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 실제로 에베소나 버가모 지역으로 이런 가짜 신들이 퍼져나가는 통로 역할을 했던 게 고린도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가짜 신들이, 우상들이 판을 치고 물질이 많이 모여있고 그런 곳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간다는 것만으로 그 고린도 지역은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고 다양한 문화를 공유해야만 했고 그렇게 우상들이, 여러 우상들이 그, 그곳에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갔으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많으면 돈이 되잖아요. 그래서 물질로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곳이 고린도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물질이 가득하고 우상도 가득한 고린도에 사도 바울이 찾아옵니다. 십 대 어린 나이에 율법 선생을 할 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고 가슴으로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고린도를 찾아온 겁니다. 사람들은 너도 나도 자신이 가진 것의 가치를 측정하고 물질을 자랑하고 자신이 믿는 것에 능력이 있다며 자랑하는 그런 곳에서 최고의 가치, 아니 다른 것과 가치를 비교해서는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나 복음을 누구와 비교를 하겠습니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최고의 가치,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다 할 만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보혈을 강조하는 전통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교회는 유익함이 있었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만 이곳에 찾아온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십팔 장의 근거, 십팔 장을 근거해서 유대인들에게 로마로부터, 로마 정부로부터 칙령이 내려집니다. 글라우디오 황제가 칙령을 내리는데 모든 유대인들이 로마로부터 강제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갈 곳이 없는데 그 상황 가운데 고린도로 몰려들게 됩니다. 고린도는 제가 좀 전에 무슨 어떤 곳이라 했죠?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이 고린도에 머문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빈손으로 왔잖아요. 집을 싸들고 왔을까요? 아니잖아요. 겨우 피난 오듯이 겨우 도망 왔는데 거주할 곳이 없습니다.
천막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사도 바울은 천막 사업을 하게 됩니다. 대박이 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많은 돈을 벌면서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안식일마다 유대인들과 헬라인에게 회당에, 회당에 가서 복음을 이렇게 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당연히 부흥을 할 수 있었겠죠. 그렇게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을까요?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 잘 되던 사업도 내려놓고 부흥하고 있는 교회도 내려놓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까지 데리고 고린도를 사도 바울이 떠나버립니다. 고린도는 그 이후에 고린도 교회는 점차 쇠퇴의 길을 걸었을 거예요. 점점 이렇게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고 분쟁이 생겨나고 그리고 설교자를 평가하고 사도들을 내세워서 분파를 짓기 시작합니다. 전도는 사도 바울이 제일 낫지 않나? 설교는 아볼로지. 근데 제자교육은 수제자인 게바한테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것이 그리스 문화권의 전령을 상징하는 헤르메스, 그리고 태양을 상징하는 아폴로, 이름도 비슷하네요. 지혜나 전쟁을 상징하는 아테네, 그리고 태양, 아니, 그리고 바다를 상징하고 번개를 상징하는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자신이 믿고 싶은 가짜 신들을 만들어내는 그리스 문화, 헬라 문화권의 사람들과 뭐가 달랐을까요? 사실 그들은 강력한 로마 정부와 그런 로마를 문화로서, 문화로서 로마를 지배했다는 표현까지 나올 만큼 강력한 문화를 가진 헬라인들과 그리고 율법을 내세우고 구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고린도 사람들보다 더 자세히 알고 있는 유대인들로부터 그 가운데 서서 두려웠을 거예요. 그 두려움에 기댈 곳을 찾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도가 필요해. 나는 저 사도가 필요해. 나는 이런, 이런 사도가 필요해. 그래서 기댈 곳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들의 연약함이 여지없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당연히 믿고 있죠. 우리는 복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몇 년에서, 아 혹은 십수년에서 또 많은 분들은 수십 년이 지나서야 아! 이제 좀 알겠다. 복음 조금 알 것 같아. 예수 그리스도 알 것 같아. 그런데 그걸 고작 몇 분 만에 혹은 지나가는 사람한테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시간을 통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다 전한다는 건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어려워요. 그런 어려움이 지금 고린도 교회도 똑같이 겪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와 다르지 않아요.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편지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너희들 힘들지. 그런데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나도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떨었단다. 내가 말을 잘하더냐? 내가 내 전도함이 내 설교가 설득력이 있더냐? 아니잖아. 내가 말을 잘했으면 너희가 아볼로랑 나를 비교하지 않았겠지. 내가 화려한 언변으로 혹은 지혜로운 말로 했더냐? 아니잖아. 하나님, 성령의 나타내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했잖아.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잖아. 그리고 너희 가운데 느낀 사람들이 있었을 거야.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난 사람들을 보았을 거야. 너희의 믿음과 하나님의 지혜의 드러남이 누구로부터 드러나지? 유대인이야? 헬라인이야? 아니면 로마의 통치자? 아니잖아. 그들이 만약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혀 두지 않았을 거야. 근데 너희들은 다르잖아. 너희들은 믿고 있잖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잖아. 우리는 복음을 알고 있잖아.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고 있잖아. 그걸 아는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너희들이 으뜸이란다. 너희들이 최고야. 여러분이 뭐라고요? 여러분이 최고예요. 명심하세요. 실제로 사도 바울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 처음 갔을 때 마게도냐로부터 실라와 디모데가 내려왔어요. 든든한 동역자죠. 정말 어, 어디 빼놓, 빼놓을 필요도 없는 든든한 동역자가 내려왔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다 담대하게 전했어요. 근데 거부 반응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도 바울을 유대인들이 비방했다는 거예요. 그런, 그런 가운데 끝난 것이 아니라 갈리오가 아가야의 총독으로 있을 때는 유대인들이 떼로 몰려들어서 사도 바울을 끌고 가서 법정에 세워버립니다. 그런데 그 전에 성령께서 환상 가운데 사도 바울에게 말해줍니다. 담대하라. 네가 하고자 하는 말을 다 전하거라. 너를 대적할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런 말씀을 주셨죠. 사도 바울은 두려웠을 겁니다. 분명히. 유대인들이 떼로 몰려들어서 법정까지 끌고 갔는데 자신이 처벌받는 거 아닌가 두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성령께서 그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이걸 상황을 바꿔볼게요. 지금 아무런 제약 없이 자신이 유대인, 유대인들이 세운 아가야 법정에서 유대인들이, 수많은 유대인들이 떼로 몰려들 만큼 수많은 유대인들을 세워놓고 자신이 복음을 마음대로 전할 수 있는 상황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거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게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복음을 담대하게 유대인에게 전하고 그 가운데 아마 회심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사도 바울은 처벌을 받았을까요? 법적인 제재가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그런, 그렇게 그 자리에서 오히려 유대인들이 다 법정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열받으니까 회당장 소스데네, 아마 사도 바울이 회당장 소스데네에게 회당을 빌려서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당을 빌려준 소스데네를 잡아다가 두들겨 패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맞지 않아, 맞았다는 소리도 없고 처벌받았다는 소식도 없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담대히 유대인들에게, 때로 몰려든 유대인들에게 복음도 전했고 하고 싶은 거 다 전했고 자신은 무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어떤가요? 회당이 필요합니까? 교회가 있잖아요. 교회가 있으니까 더 이상 회당장이 두들겨 맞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담대히 복음을 전해도 뭘 할 사람이 없어요. 사도 바울도 뭘, 사도 바울도 처벌을 받지 않았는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당연히 자기가 세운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전도하고 초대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훨씬 사도 바울보다 나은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현대교회는 어때요? 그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교회들요, 최첨단 멀티미디어를 동원할 수 있고 당장 실시간으로 우리는 지도도 띄울 수 있고 음악도 띄울 수 있고 동영상까지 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우리는 설교를 할 수 있고 전도를 할 수 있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는 왜 사도 바울보다, 열두 제자들보다 전도도 못하고 설교도 못하죠? 왜 그럴까요? 안 해서 그래요. 안 해서.